드디어 민음 북클럽이 왔습니다. 오늘은 5월 1일이고요. 이렇게 일찍 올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일찍 와가지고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책 고르던 영상은 올렸는데 변함없이 그대로 그냥 바로 신청을 했거든요. 이거 신청하고 어제 민음 패밀리데이 신청을 하는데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이렇게 출판사 덕질하는 게 힘든 일인가. 진짜 민음사 덕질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작년에 가입을 못했는데 올해는 그래도 스무스하게 얼리 버드이신 분들과 나눠줘서 가입을 좀 잘 했고요. 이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잘 왔을지. 내가 이렇게 골랐었나? 순간 내가 뭘 골랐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맞아요. 벚꽃동산, 나는 장난감 신부와 결혼한다, 경주는 왜냐하면, 맞아요. 이렇게 세 개를 골랐어요. 나머지 책은 열심히 활동을 하면서 받아볼까 합니다. 이렇게 세 권 골랐고요. 생각보다 나는 장난감 신부와 결혼한다와 벚꽃동산은 얇은데 경주는 생각보다 두툼하네요. 이렇게 두툼하고 이렇게 세 권이 왔고, 세문전 하나도 안 고르고요. 왜냐면 세문전은 밀리허대에 다 올라올 것 같아서 안 고르고 있고, 젊은 작가들 책으로 골랐거든요. 젊은 작가님들 책으로 골랐는데 잘 왔네요. 골랐던 대로 잘 왔고, 나의 천사 이희주 작가님 책 하나 골랐고요. 이거는 작년부터 너무 읽고 싶었던 책인데 뭔가 계속 민음사 책이 올라올 거라는 생각에 존버를 했고, 급류가 올라와서 존버를 했지만 결국 안 올라왔던 나의 천사 이걸로 골랐고, 그 다음에 달력 뒤에 쓴 유서는 민병훈 작가님인데 제가 사실 민병훈 작가님 잘 모르거든요. 이 제목이 너무 와닿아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다음은 한국이 싫어서는 장관면 작가님이야 워낙 유명하시니까 이걸로 골라봤습니다. 이거 골랐다고 하니까 다들 재밌다고 하시던데 궁금해요. 한국이 싫어서 이렇게 지금 젊은 작가 책 세 권으로 이렇게 골라봤고요. 그 다음에 제일 기대되는 키트입니다. 키트. 좀 묵직한데요? 자, 키트. 작년 키링이 너무 갖고 싶어서 했는데 뭐 어떡해요. 일단 올해 한번 뜯어볼게요. 올해는 뭔가 쓰기를 좀 중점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읽기, 읽기 이런 위주로 지금 포지션을 민음사에서 잡은 것 같고 한번 뜯어볼게요. 자, 2025년 민음북클럽. 과연 짜자잔. 오, 다른 분도 언박싱 영상을 계속 봤어요. 저도 빨리 받고 싶어가지고. 일단 tracker. 저는 근데 사실 이런 tracker를 잘 안 씁니다. 귀찮기도 하고 잘 안 쓰는데 차라리 이거를 좀 오려서 다이어리 붙여서 쓸까 고민 중인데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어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Tracker.
tracker가 왔고 스티커 붙일 수 있거든요. 이 tracker에. 이걸 달성을 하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붙이는 시스템입니다. 다 모으면 귀여운 아이들, 이게 아이들 캐릭터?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글쎄요. 저는 일단 이거는 잘 쓸지 안 쓸지 모르겠습니다. 안 쓸 것 같아요. 갖고는 있겠습니다. 두 번째, 아 이거 제일 기대됐어. 저는 진짜 딴 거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이거 하나 더 갖고 싶어서 남자친구 계정으로 가입을 할까 이제 그 생각할 만큼 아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엽다. 잘 귀엽지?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은데 바른말. 제가 한때 공무원 준비를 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되게 아 이런 거 진짜 많이 외웠어. 시험 공부할 때 진짜 지겹게 공부했는데 진짜 생각나네. 막 주구장창도 아니고 주야장천 막 이런 거 외우고 진짜 배웠던 거 다 있네 여기. 시험 공부했던 거. 아 이거 진짜 시험 단골 문제였어. 꽤나 꽤나. 구시렁거리고 궁시렁거리고 이거 진짜 이것도 시험 단골. 아 이것도 참으려야 이런 거 진짜 많이 외웠었는데 갑자기 그때 생각나는데 공무원 시험? 이런 거 너무 귀엽죠. 추억도 약간 추억이라 하기 그렇지만 좀 이렇게 회상하면서 이런 키링. 자, 올해는 또 이런 느낌으로 내줬네요. NFC로 나올 줄 알았는데. 두 번째는 이제 잡동사니 책이 이렇게 두 권? 세 권으로 알고 있는데 세 권인가? 이건 뭐지? 아 이거 그거다. 글감 조각 모음 이거 이렇게 막 스티커처럼 나오는 거 꽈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뜨는 거 아닌가? 아 일로 나와야 되나 이게? 다른 분들 거 봤는데 이게 일로 이렇게 나오는 건가 봐요. 잡동사니가 세 권이에요. 이게 작년이랑 조금 다르더라고요. 작년은 이게 뭔가 카테고리별로 모아서 뭐 사랑이면 사랑책 모아서 이렇게 돼 있고 그런 컨셉이었는데 올해는 또 완전 다르네요. 이제 짓기. 뭔가 글쓰기나 필사 이런 거에 올해는 좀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나 봐요. 기책 같이 읽어요. 뭐 이런 느낌이고 뭔가 이렇게 다 이렇게 적는 게 많아요. 오. 오. 아, 이런 적는 거구나. 저는 약간 진짜 창작을 하는 그건 줄 알았어요. 요즘 사람들 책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요. 짓기. 읽는 마음. 여기 다 읽는 거 있지 않을까요? 사람들 막 이거 돌리던데. 이렇게. 신기하죠? 하늘하다? 서늘하다? 사늘하다. 사랑 없다. 카사니. 오, 신기해. 이런 거. 야, 어떻게 이런? 아, 요즘 애들 일을 잘해. 요즘 친구들 진짜 일을 잘해요. 이거 봐봐. 돌아갈 때도 이 밑에도 이렇게 돌아가요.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우리말에 대한 이렇게 풀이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너무 귀엽다. 돈 좀 꽤나 썼겠는데? 좀 두툼합니다. 이거 읽는 마음은 두툼하고 거의 문제집 수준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잡동사니 자체를 안에 내용물 처음 보거든요?
글들이 있네요. 이거 일단 뭔가 스포일 것 같으니까 이만큼만 보여드리고 나머지 쓰는 존재. 아, 이거는 이것도 돌릴 수 있어요. 아, 이거 필사 약간 그런 거구나. 이런 느낌. 근데 저는 필사 시집만 대부분 하고 소설책은 잘 안 하긴 하는데 읽기 바빠서. 아, 이렇게? 괜찮다. 뭔가 작년에는 3권 다 읽는 거였는데 올해는 뭔가 필사 이런 게 사람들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까 좀 적는 거 읽는 거 이렇게 다 이렇게 3개를 주셨네요. 이게 잡동사니 3개. 이거는 글 조각 모음 스티커. 이거는 제가 너무 귀엽다 했던 바른말. 이렇게 3가지가 있고 제가 고른 책 3권. 이렇게 올려볼까? 그 다음에 이렇게 3권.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이번에 민음북클럽 가입한 거를 이렇게 받았고요. 이런 책 요즘 제가 또 이북리더기로 독서를 많이 하는데 이게 좀 집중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전자책이. 그럴 때 이렇게 얇은 책을 하나씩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니거든요. 제가 요즘 다른 짐은 다 줄이고 화장품 이런 것도 다 빼고 가방 가볍게 다니는데 이런 얇은 책 하나 들고 다니는데 웰컴 도서 이런 책들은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제가 책 한 권 소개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젊은 작가 책을 이렇게 골랐잖아요. 사실 제가 젊은 작가 책을 고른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급류를 재밌게 읽기도 했고 주행을 하기도 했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젊은 작가님 책 중에 맨투맨도 읽었고 스크롤을 읽을 예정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 민음사에서 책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건 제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아는 책일 거예요. 치치새가 사는 숲이라고 이런 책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서점에서 보고 너무 이쁜 거예요. 표지가. 여름여름 할 것 같잖아요. 이 책을 저한테 보내주시면서 좀 더 받았어요. 책을. 왜냐면 그때 구독자 이벤트 할 때 같이 드리고 싶은데 이 치치새를 많은 분들이 읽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저는 그때 읽기 전이었거든요. 저는 이제 이 표지만 보고 되게 싱그럽고 막 상큼하고 막 그런 내용일 줄 알고 <laughs> 이제 구독자분들 선물로 몰래 드리고 싶다 해가지고 5권을 더 받았었고, 그래서 저는 그때 드렸죠. 전 드리고 나중에 읽었어요. 권지용 콘서트 다녀오고 읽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현생 살기가 너무 힘드니까 아 이제 나도 이제 북튜버인데 집중을 해야겠다 싶어서 딱 콘서트 다녀오고 첫 책이 치치새였어요. 그때 제가 약간 우울감이 있어서 아 좀 상큼하게 시작해볼까 하고 딱 펼쳤는데 뭐요? 싶었어요. 그러면서 갑자기 다른 분들의 리뷰들이 막 생각나는 거죠. 표지와 너무 다른 내용. 근데 다들 놀람의 내용의 그 인스타의 그 리뷰들이 있었거든요. 나는 아 이게 그만큼 놀라울 만큼 되게 좋은 아니 나쁜 책이 아니라 되게 그런 책이구나, 상큼하고 싱그러운 책이구나 했는데 오, 완전 반전입니다. 제가 4월에 읽은 책들을 조금 있다가 나중에 소개 영상을 찍을 건데 그때 좀 가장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좀 충격적인 책으로 치치새가 사는 숲을 하고 싶거든요. 그만큼 저에게는 진짜 충격적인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최근에 친구들한테도 선물하게 됐고, 왜냐면 저만 놀랄 수 없잖아요. 저만 이 책의 반전을 느낄 수 없잖아요. 왜 다들 이게 호불호가 그래서 엄청 갈리더라고요. 저는 일단 호입니다. 호. 이게 저한테는 약간 구의 증명 같은 결이에요. 젊은 작가 책을 어떤 책을 읽어야 될까 좀 고민된다면 반전의 매력을 갖고 있는 치치새가 사는 숲도 진짜 추천합니다. 제가 이걸 읽고 살짝 젊은 작가들 책을 좀 다 읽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고, 오, 장진영 작가님, 오, 이거 약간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까? 이게 되게 뭔가 여름에 어울릴 책 같잖아요. 여름에 안 어울린다가 아니라 내용이 푸릇푸릇하지 않고 좀 다 어둡습니다. 어두운 내용이에요. 아무튼 저는 놀랐습니다. 정말 놀랐고, 이제 90년대생이라면 좀 공감할 내용들? 그때 시절의 내용이 담겨있거든요. 요즘 2000년대 친구들 말고 우리 90년대 사람들의 학창시절이 백그라운드 배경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예, 저는 그랬습니다. 오, 그래서 지금 주변에 치치새 읽어보라고 제가 지금 계속 영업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 책을 살짝 소개해드리면서 이렇게 제가 지금 민음사 받은 거 이렇게 소개를 한번 싹 해드리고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작가님들 책이 많은데 한번 도장 깨기를 해봐야겠어요. 제가 지금 맨투맨을 읽고 이렇게 좀 읽었네요. 여기 앞에 책들도 한번 도장 깨기를 싹 해봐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제가 이렇게 책 이거는 들고 다니면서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